만두, 만두, 만두. 만두. 여기였나? 여기였나? 이 집이었나? 이 집이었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이 여관 이름이 뭐였지? 어? 이 집이 아닌가? 이 집이었던 것 같은데? 아, 문 닫았나? 내가 오래간만에 와서. 맞는데? 아, 호텔 브릭스. 아, 호텔 브릭스. 잠깐만. 문은 저건데, 다른 데. <laughs> 뭐지, 이거? 바뀌었는데? 약간 좀 다르게 바뀌, 리모델링 한 것 같은데? 어? 그 옛날 그 느낌이 아닌데? <laughs> 뭐지? 여기 바뀐 것 같아요. 이상하다. 아, 리모델링 다 다시 했나 보네. 호텔 브릭스. 이 집 맞나? 맞는데 바뀌었네. 주인이 바뀌었나 봐요. 이 리모델링 다시 했네. 아, 저 앞에 집인가? 이 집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 옆에 담벼락이 없었는데 담벼락이 생겼네? 왜 담벼락을 왜 세웠지 이게? 뭐 이상하다. 이게 여기가 아닌가? 랍답답대 라따. 오늘 잘 곳을 여기가 원래 이랬던가? 기억이 안 나네. 호텔이라네. 이거 예매 25,000원이었거든요. 저기 <laughs> 싸죠. 이 집이 아닌가? 앞집인가? 왠지 낯설어. 댄스 댄스. 아, 저 왠지 낯설어. 아, 저게 저기 샘핑이 <laughs> 아니었거든요. 막 좀 후질끼리 왠지 비쌀 것 같아. 싼 맛으로 저기 들어가는데 25,000원 하루에. 싸죠. 근데 지금 리모델링해서 왠지 비싸게 받을 것 같은 기분. 에이, 안 되겠다. 돈도 없는데. 이거 무슨, 아따, 이거 뭐야, 전경들 왔네? 여기 무슨 데모 하나? 그래요.
아, 오늘 하룻밤 이내 몸 니을자리를 어디에 맡기노? 아이고, 돈이 없어가지고, 아이고, <laughs> 아유. 차를 가져왔으면 차에서 자겠는데, 지금 기름값이 더 나. <laughs> 계산을 해보니까 서울 올 때는 그냥 버스 열차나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한 게, 대중교통으로 왔다 갔다 한 게 나같아. 이게 기름값하고 톨비랑 합치면 겁나. 아이고. 맥도날드가, 있었지, 여기. 안 되겠다. 자, 오늘 찜질방으로 가야겠다. 단골 찜질방. 저희 예전에 살던 도남동 한신 한진 아파트 안에 있는 찜질방. 안 망했나? 아직도 있을 거야. 한 몇 달 전에 거기서 잤어요. 한 10,000원 돈 가요. 찜질방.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가 대학로인데 내가 저쪽으로 가면 난리나. 민폐야, 내가 가면. <laughs> 제가 서울 자체 오는 거 자체가 어떻게 민폐예요. 서울에 오면 어떻게 난리가 나, 난리가 나. 아니, 김제는 민폐 아니에요. 김제는 촌동네라서 이게 저기 세파들이 접근하기가 힘들어. <laughs> 근데 서울 같은 게 관광도시고 인구가 원체 많으니까, 근데 제가 한번 올라오면 어떻게 이게 민폐야. 서울시가 다 들썩거려. <laughs> 세파들이 날 쫓아다녀. 제발 좀 저기 여기 올 때 차 좀 끌고 오지 마. 차 끌고 오면 더해. 그나마 제가 걸어 다니고 지하철로 다니면 덜해. <laughs> 그래도 제가 서울 자체 올라온 것만 어떻게 해요? 서울이 뒤집어져요. 제가 한번 올라오면. 거의 제가 이런 말 할까 하는데, 옛날에 한참 때 부시 대통령이 서울 오는 것보다도 <laughs> 제가 서울 오는 게 더 어떻게요? 더 난리나. 부시 대통령이 서울 오면 난리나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데, 미국 역대 대통령 중에서, 조지 부시 대통령 있죠? 저 오바마 대통령 이전인가? 이 양반이 서울에 오잖아요. 서울이 난리가 나. 모르죠, 여러분들? 왜 난리 난 줄 알아요? <laughs> 스파이들, 간첩들이 어떻게 해요? 난리가 나. 그걸 어떻게 하세요? 내가 왜 잘 아냐면, <laughs> 제가 옛날 중고차 장사할 때 강남구 유령동 매매단지 거기서 저기 한 10년 가까이 있잖아요. 있었잖아요. 그 우리 매매단지 밑에가 이게 거기가 저기 거기가 활주로 바로 옆에가 활주로야. 그러면 비행기가 우리 매매단지 위를 갖다 낮게 깔고 가요. <laughs> 이게 성남 비행, 이게 저기 부시 대통령이나 이게 저기 세계 정상들이 오면 우리나라는 다 어떻게 해요? 인천공항이나 김포공항이 아니라 어떻게 성남 비행장으로 다 내려와. 그럼 어떻게 되냐? 부시 대통령이 오면 이게 어떻게 해요? 틀려, 분위기가 앞에가. 겁나 삼엄해. <laughs> 저기 옛날에 저기 오바마 대통령 클린턴 때도 있었나? 클린턴 때는 채가 한적했고, 부시 대통령 때 장난 아니었어요, 이게. <laughs> 부시 대통령 때 뭐 9.11 테러나 뭐 이런 게 아니죠. 자, 시대적으로 그게 그때 일어날 때였어. 그게. 예, 좀 약간, 우리나라 뭐 하면 부시가 어떻게 해요? 대통령 당선한 시기가 어떻게 재수가 없었어. <laughs> 그 시기가 재수가 없는 시기예요. 부시 대통령이 저기 2년 중임해서 8년 하죠. 그 시기가 어떻게 재수가 없는 시기였어요, 진짜로. 저도 그때는 몰랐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래. 예전에 클린턴 대통령 때도 했었는데, 클린턴, 저기 그 부시 대통령 전에는 이게 저기 그 삼엄하지 않았어. 부시 때 겁나 삼엄했어. 그리고 오바마 때 약간 이제 그게 누그러지고, 이제 그 뒤는 몰라요. <laughs> 제가 거기서 이제 일을 안 해가지고, 이 얘기 좀 해달라고요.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기, 제가 예전에 지금 없어졌는데, 그 성남 우리 매매단지에서 우측으로 가면 주유소고 정비소가 있어요. 지금 수입차 정비소인데 예전은 거기가 현대차 AS 저기 센터였어요. 세고카였어요. 어떻게 하냐? 거기가 제 가까운 거기가 제 이제 거래처야. 정비할 거 있으면 이제 거기다 제가 정비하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차 정비할 것 같으면 거기 제가 왔다 갔다 해요. 매매단지 그 앞에 가까우니까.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거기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나중에 차를 못 빼. 차를 이제 찾아가는데 빼라는데 못 빼. 왜요? 막 앞에 와가지고 경찰들이 어떻게 쫙 깔아가지고 차 자체를 아예 세고카 앞에서 나가지 못하게 어떻게 해요? 그냥 막아버려요. 한 두세 시간 동안 막아버려. 아예. 차량 이동 자체를 못하게 해요, 거기를. 그러면 저는 거기다 이제 저기 차를 갖다가 맡겨놓은 걸 찾아가야 하는데 못 찾아가가. 빼려고 하니까 경찰들이 와가지고 에이 하면서 이거 빼면 안 된다고. 왜요? 하니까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니까 저기 지금 미국 대통령 <laughs> 이제 그 얘기는 못하고 이제 눈치는 챘지. 아, 이거 저기 또 부시 왔구나. 부시 지금 부시가 왔구나. 아니면 부시가 가는 날.
부시가 온 날은 별로 삼엄하지 않아. 부시가 이게 옛날 보면 부시 대통령이 주기적으로 우리나라에 자주 와요. <laughs> 우리가 뉴스에 가끔가다 부시 대통령이 어쩌다 한 번 오잖아요. 안 그래요. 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자주 와요. 굉장히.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하나요? 매일마다 그 저기 에어포스 <laughs> 그 저기 에어포스 원이 그 내가 자주 봐. 그걸 에어포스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게. <laughs> 사람들이 이게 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어쩌다 한 번씩 온다고 생각하는데 안 그래요. 겁나 자주 와요, 우리나라에. 왜 그러냐고요? 이유는 간단해요. 여기 동북아, 여기 중국을 견제하려면 우리나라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를 잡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굉장히 대한민국이 중요해요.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군사적인 저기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만약에 중국을 여차하면 쳐들어가야 돼. 그럼 중국을 여차하면 쳐들어가려면 어떻게 돼요? 육지를 밟고 가야 돼요. 이거 군대 갔다 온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이거. 미국이 미국하고 중국하고 뭐 화폐 경쟁 뭐 다 하잖아. 그럼 끄고 할까요?